일단 남성분들이 지금 여러 차례 나오셨고 이번에는 좀 최근에 가장 뜨거운 어떤 여성 한 분이 아닐까라는 예측이 되는데,
네, 제 생각에도 대세 중에 대세라는 표현이 이분에게 가장 걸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, 소개해 주시죠.
다음으로 만나볼 주인공 문이 열리고요. 이분은 바로 문가비 씨입니다.
야, 정말 이 새빨간 드레스와 레드카펫 바로 문가비 씨입니다.
이국적인 분위기와 정말 최고의 바디라인을 자랑하는 문가비 씨인데요. 2011년 미스 월드 비키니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모델로 데뷔를 했고요. 또 서구적인 몸매는 물론 까무잡잡한 피부와 함께 개성 넘치는 모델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또 현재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독특한 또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 누가 뭐래도 정말 어마어마한 이슈몰이 매력을 소유한 핫 이슈 메이커로 방송 출연마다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역시 모델 문가비 씨답게 정말 레드카펫을 뜨겁게 만드는 최고의 포즈를 또 보여주고 계신데요.
네.
네, 엄청난 플래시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저희가 따로 어떤 direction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
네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내가 바로 문가비다라는 걸 또 레드카펫 위에서 보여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그렇습니다.
네, 아쉽지만 사진 촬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. 문가비 씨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여기 계신 팬분들이 더욱더 기분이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오, 지금.